응. 그치만 뭔가 불안해. 거리에 아무도 보이지 않는 게. 지난번 그 일이 떠올라서 무서워. <laughs> 음, 큰 위로는 안 되지만 고마워, 교주.
이번 세상? 세상이 망해? <laughs> 역시 몰래 교주를 따라오길 잘했다니까. 본인이 만든 가상세계에서 혼자 세상짐 다 짊어진 인간처럼 과몰입하고 있는 것 좀 봐. <laughs> 너무 웃기잖아?
어, 교주님, 죄송합니다. 기다리기 지루하다며 뛰쳐나가는 쉐이디를 붙잡지 못했어요.
교주님, 비상 상황이에요. 당장 그곳에서 다른 분들과 함께 대피하셔야 해요. 다수의 미확인 생명체들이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아마 근처에서 저희의 동향을 파악하며 매복 중이었던 것 같아요. 완전히 포위당하기 전에 그곳에서 벗어나야 해요.
응? 뭐야, 이것들은?
뭔가 어마무시하게 귀여운 것들이 잔뜩.
어? 어라라? 교주, 저기서 뛰어다니는 펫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어? 어? 네, 네. 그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은... 아, 교주님, 레이더에 아까보다 더 강력한 신호가 잡히기 시작했어요. 감지된 움직임은 총 셋! 모두 강한 적들이에요. 네, 이번엔 진짜 정말로 위험한 적일 거예요. 그러니 조심하셔야...
어, 어.
뭐야, 이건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부담스러우니까 저리 가! 응? 저기 낯들고 멍청하게 서 있는 유령한테나 가라고!
쉐이디, 너 사실은 그 강아지를 귀여워하고 있구나. 강아지를 귀여워하는 쉐이디, 너무 귀여워. <laughs>
뭐라는 거야? 짜증나니까 그런 표정 짓지 마!
강아지를 귀여워하는 쉐이디를 귀여워하는 림을 귀여워하는.
아! 조용히 하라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뭔가 이상하긴 하네요. 금방 확인해보고 올게요, 교주님.
온 사방에 귀여운 것들이 잔뜩. 크, 이게 제대로 된 이 세계지. 저기, 교주. 우리 꼭 이런 세계의 일부까지 뜯어가야 할까? 우리가 표본을 채취해가면 이곳에 있는 저 펫들도 무사하지 못할 텐데. 으, 벌써 죄책감이 막 몰려드는 것 같다고. 교주, 괜찮아?
어머, 용사님. 드디어 정신을 차리셨나요? 안심하세요, 용사님. 저는 당신의 안내자, 릴리. 그리고 여긴 안전한 구역이랍니다. 숨막히는 마지막 페이지의 순간, 용사님께서 진격의 대악마 위켄드 파뮤 알리스의 일격을 맞고 볼품없이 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래도 이렇게 깨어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뜬금없이 나타나서 뭐라는 거야? 교주, 듣지 마!
용사님? 지금 그렇게 멍하니 앉아있을 때가 아니랍니다. 이 세계를 멸망으로 몰아넣는 대악마 위켄드 파뮤 알리스. 공략하셔야죠. 저와 함께 이 세계를 지켜주셔야죠.
교주? 용사님 성함은 아니었나요? 아, 이거 원래 골드 주고 바꾸셔야 하는 건데. 이번만입니다, 교주 용사님. 교주 용사님, 뭐하세요? 어서 재정비하셔야죠. 네, 용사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에? 교주, 너 왜 그래? 꼭 세뇌라도 당한 것처럼. 어? 내 말 안 들려? 야, 교주!
교주님! 교주님! 제 레이더에는 이상이 없었어요. 고장난 게 아니었어요. 네? 이 세계를 구한다니, 그게 무슨... 아, 교주님! 지금 옆에 같이 있는 그 펫은... 위켄드 팜뮤알루스? 교주님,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릴리에게 세뇌당하신 건가? 당장 릴리에게서 떨어지세요, 교주님! 정신 차리세요! 저희는 이 세계를 구하러 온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무엇이 진짜 기억이고 무엇이 가짜 기억인지.
용사님, 괜찮으신가요?
교주, 너답지 않게 왜 그러는 거야? 너만의 작은 비밀 안내자는 릴리가 아니라 바로 나, 영춘이잖아.
네, 네? 용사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교주님, 정신이 돌아오셨군요.
어, 교주, 나 진짜 섭섭할 뻔했다고.
네, 교주님. 분석 결과 이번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건 바로 릴리를 포함한 거대 몬스터 세 마리예요. 이 세계의 쉐이디 씨가 만든 차원문에서 쏟아져 나온 것들이죠. 다시 말하자면 이곳은 그 몬스터들을 제압하지 못한 탓에 망해버린 그런 시간선인 거예요. 그러니 세 몬스터가 다 모이기 전에 사도들과 합류해야 해요.
차, 들켰나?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지. 용사 안내비를 내놔!
거, 거두절미하고 본색을 드러냈어.
어? 적반하장으로 나오시겠다?
교주님, 지금 사도들도 곁에 없는데 몬스터를 도발하시면 어떡해요?
웃기지 마. 이러나 저러나 결국 안내비는 안 주겠다는 거잖아. 난 이 세계로 떨어진 용사들의 안내자로서 그 어떤 용사에게도 언제나 최선의 안내 서비스를 제공해왔어. 노동을 했으면 그에 상응하는 골드를 지급받는 게 당연하잖아? 하지만 안내비 얘기를 들은 용사라는 것들의 반응은 하나같이 다 똑같아. 딱 지금은 네 표정이라고. 내가 왜? 하는 그 표정! 안내비도 없고 퇴근도 없는 이 세계는 지긋지긋해! 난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엄청나게 불어났어!
골드 내놔! 오늘 일당을 정산해 달라고! 확 찌부시켜서 크르브로스 밥으로 쳐버리기 전에!
교주님, 일단 챙겨오신 골드라도 줘버리세요. 일단 여길 빠져나가는 게 최우선이에요.
흠, 이제야 말이 좀 통하는군. <laughs> 이 몸의 일당으로 말하자면 십 아승기 오천 항아사 천극 백제 십정 백간 골드다. 내 노동의 가치는 내가 정해. 그러니 십 골드 한 잎이라도 빼먹을 생각 말고 똑바로 정산하라고 용사!
지금 누가 용사 소리를 내었소?
<laughs> 이럴 수가. 거대 몬스터 셋 중 마지막 하나, 용사 크레용 사용이에요. 교주님, 이젠 정말로 움직이셔야 해요.
오, 이 세계의 안내자 릴리여. 당신이 찾던 용사는 바로 여기에 있소. 그자는 용사를 사칭하는 거짓된 용사란 말이오. 오, 나의 크르브루스, 어딜 갔다 이제 돌아오는 것이오.
교주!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니야! 혼란을 틈타 도망치자! 빨리!
야! 골드는 주고 가라고! 야, 그래! 너 때문에 다 망했잖아! 책임져! 책임지라고!
뭐, 뭐라? 저 가짜 용사 녀석, 이 몸을 사칭한 것도 모자라 나의 소중한 동료의 골드까지 약탈해 갔단 말이오? 이렇게 뻔뻔하고 악질적일 수가! 릴리여, 크르브루스여! 이 세계의 법도를 어지럽힌 저 사칭 용사를 도벌해야 하오! 셋, 둘, 하나 하면 다 함께 돌격하는 거요! 자, 그럼 세계수 셋,
내 돈 내놔!
가, 같이 가오!
교주님, 몬스터들이 모두 물러갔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야, 교주. 솔직히 말해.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공간 환영 같은 게 아닌 거지? 훈련 세션 같은 거 다 핑계지?
교주, 쉐이디와 림이 무척 진지해 보여. 아무래도 뭔가 눈치를 챈 것 같은데?
나한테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 자꾸 나만 쫓아다니는 머리 세 개 달린 강아지를 봤을 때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방금 그 거대한 것들을 보고 나서 다 기억났어. 그것들, 이전에 내가 랜덤 차원문을 열었을 때 튀어나왔던 것들이잖아.
교주님, 이곳이 수상하다는 걸 감지한 건 쉐이디뿐만이 아닙니다. 전 분명히 느꼈어요. 거대한 몬스터들에게서 은은하게 풍기는 쉐이디의 아공간 향을요.
내 아공간향? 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왜 모르겠어, 쉐이디. 아공간에서 꿉꿉한 향이 난다면서 디퓨저에 잔뜩 넣어두고 환기도 제대로 안 시켰었잖아.
야, 그게 언제적 얘긴데? 디퓨저 몇백만 개를 넣어둬도 별 소용이 없어서 바로 불태워버렸었다고! 어? 됐고! 교주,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지 마. 빨리 말 안 하면 저기 대기하고 있는 애들한테 가서 다 불어버린다?
무언가 복잡한 사정이 얽혀있는 거라면 당장 말씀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상한 낌새를 느낀 건 아직 저희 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요.
림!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안 그래도 기분 별로니까 괜히 자극하지 말라고. 교주 녀석, 나 몰래 이 정도 스케일의 장난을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존심 상해.
지금 널 더 자극하면 네 기분을 별이 아닌 달로 보낼 수 있을까?
으아! 시끄러워!
어, 아... 교주, 어떻게 할 생각이야? 뭐라도 대답해주지 않으면 쉐이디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네, 교주님. 방금 이 세계수 부분을 추출하는데 성공했어요. 쉐이디 씨와 림 씨가 하신 말도 전부 들었고요. 제 생각엔 두 유령분에겐 저희 프론티어 활동의 진상을 밝힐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쉐이디 씨는 거대 몬스터들을 이 엘리아스로 끄집어낸 장본인. 그리고 림 씨는 그런 쉐이디 씨와 떼놓고 보기 어려운 존재이니까요.
네. 우선 극장으로 돌아가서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까 몰아냈던 몬스터들이 언제 다시 돌아올지 알 수 없으니까요.
잠깐, 교주. 정말 저 유령들을 믿을 수 있겠어? 프론티어 활동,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활동이잖아. 한 발 양보해서 림은 믿을 만한 유령이라고 하지만 쉐이디는... 뭐? 어, 알겠어. 교주의 판단을 믿어볼게.
어? 꽤나 진지한 표정이네, 교주. 더 빼지 않고 순순히 우리에게 진실을 밝히려고 하다니. 아주 기특해. 칭찬이라도 좀 해줘야 할까?
알겠습니다, 교주님. 돌아가도록 하죠. 원래 저희가 있던 세계로.